그리스어로 프르테노스는 젊은 여자를 뜻할 뿐 아니라 동정녀를 뜻하기도 합니다. 히브리어로는 단순히 나이를 기술하는 단어였지만 그리스어로는 결혼이 가능한 나이이면서 미혼인 여자라는 구체적인 묘사가 더해집니다. 마태는 복음서에서 이사야서의 예언을 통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립니다. 이 예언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실 때가 임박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예언의 핵심은 처녀성이 아니라 구원과 관계가 있습니다. 이사야서의 예언은 예언의 성취에 기다리는 것입니다. 예언을 기다린다는 것은 곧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징조를 찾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구원해 주신 일을 되돌아보고 미래에 그 구원이 다시 찾아올 때를 기대하며 현재의 그 구원의 징조를 찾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받은 징조가 아하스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을 의식하게 만들기 위함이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마태복음이 그 예언을 가져다 쓴 목적은 마태복음을 읽는 이들에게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 주기 위함입니다. 대림절은 하나님의 임재를 오늘도 계속해서 찾으라고, 하나님의 구원 징조를 언제나 의식하고 있으라고 우리를 일깨워 줍니다.